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오른쪽 위에 로고가 조그마한 게 추가가 됐죠. 토요일 오후와 함께하는 오늘의 테슬라 소식입니다. 오늘의 테슬라 소식은 첫 번째 기가베를린 소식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최근에 짜잘했던 이슈들을 한번 살펴보는 계기가 될 것 같고요. 배터리 얘기나 건설 상황이나 페인트 얘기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기가 베를린에 대한 소개 중에 건설 과정에 대한 부분은 편집된 영상으로 함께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에서 랩핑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중국 테슬라를 통해서 랩핑 서비스가 시작될 텐데요. 팔월 중순부터 시작될 것인데 상하이, 베이징, 광저우, 선전, 수저우 등 먼저 시작될 예정입니다. 랩핑을 통해서 페인트 공정의 기존 단점을 보완할 수 있을 뿐더러 대략 시중가를 생각해 본다면 모델 쓰리는 한 사천 달러 정도가 될 것 같고, 모델 X 수준은 기존의 커스텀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오천 달러 정도 수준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full wrapping가 기준으로 이 정도가 되어 있었는데 뭐 이제 가격은 차이가 있겠죠. 부가 수익의 원천이 늘어나는 것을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것이 이제 확실한 것은 아니고 그냥 시중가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지난 사월에 사이버트럭 트윗을 통해서 머스크가 wrapping이나 예고를 한 바가 있었는데요. 머스크는 이런 점에서 참 떡밥을 뿌리고 떡밥을 회수하기를 즐겨하는 경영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팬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스타링크의 이번에 위성 오십칠 개를 담은 팔월 육일 기준으로 열 번째 발사가 성공되었습니다. 이로써 스페이스X의 씨오오인 그윈 쇼트웰이 말했던 것에 따르면 앞으로 네 번 정도에서 다섯 번 정도 스타링크의 발사가 더 있고 나면은 서비스가 시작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 발사 영상도 한번 편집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소식이죠. 기가베를린의 현재 공사 상황과 함께 여러 가지 얘기들을 점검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해 칠월 십오일 기준으로 일론머스크는 트윗을 통해서 기가베를린의 렌더링 이미지를 올린 바 있습니다. 왼쪽 같은 이런 이미지죠. 기가베를린에 대해서는 처음 머스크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독일에 대한 기가팩토리 건설 계획을 발표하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은 후 독일의 환경단체가 브란덴부르크의 주법원에 환경보호를 목적으로 작업 중단을 요청한 바 있었고요. 그리고 법원에서는 이것을 수락하며 중단한 바 있었는데 다시 시작했으나 지금 최근에 이제 보건안전 상황 때문에 잠시 몇 달 정도 중단했던 것을 생각한다면 원래 계획보다 몇 달 정도 미뤄졌습니다. 그리고 칠월 말에 머스크는 소문만 있었던 상황에서 기가 베를린에 수요에 맞출 수 있는 배터리 생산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쯤 얼마 안 있어서 브란덴부르크의 주정부 경제노동부 장관은 테슬라가 기가 베를린에서 자체 배터리를 제조할 것이며 이는 완전히 새로운 배터리를 선보일 것이라고 말했죠. 기가 베를린의 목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기준 기가팩토리에서 모델 Y가 생산될 예정입니다. 기가 베를린은 기가 상하이의 속도보다 조금 더 빠르게 진행되는 모습인데 전체적으로 더 빠른 것 같습니다. 더 많은 부분의 조립식 공정을 도입을 했고 철도를 통해서 일정 부분 이상 조립된 제품들을 가져와 즉각 즉각 쓰는 모습입니다. 자세한 모습은 영상과 함께 보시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기가베를린에서 배터리 제조와 관련하여 생산직 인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셀 공정 디자이너, 배터리 셀 품질 관리자, 배터리 셀 제조 장비 디자이너, 셀 제조 프로그램 기술 매니저, 셀 엔지니어링 공정 매니저 등이 대표적입니다. 칠월 말에 브란덴부르크 주 장관이 확인시켜준 것처럼 또다시 배터리 데이 로드러너 프로젝트에 대한 고조감을 더해가는 모습이겠죠. 원래 계획과는 달리 테슬라가 기존의 배터리 계획 부분을 뺐었던 시공 계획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공정을 기가팩토리에서 뺀 것이 아니냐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그 후에 브란덴부르크 주 경제부 장관 외르그 슈타인버그는 테슬라가 그룬하이데 공장에서 배터리 셀을 생산한다는 것에 방침에는 변함이 없다고 칠월 이십칠일 독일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밝혔는데요. 또한 이곳에서 생산되는 배터리 셀은 완전히 새로운 배터리가 될 것이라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테슬라의 기가팩토리 사인 베를린은 브란덴부르크주의 그룬하이데에서 신축 공사 중입니다. 그룬하이데는 베를린에서 한 이 정도 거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포츠담이 있고 여기가 프랑크푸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장관이 얘기를 하는 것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기존의 전기차용 배터리와는 차원을 달리할 정도로 종전보다 경량화되고 에너지 밀도도 높아 주행거리도 대폭 늘어날 수 있도록 완전하게 새로운 배터리가 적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이제 또다시 한번 구월에 있을 배터리 데이 행사에서 자세한 내용이 직접 발표된다고 말한 바 있죠. 머스크는 기가팩토리 베를린 부지에 고객에게 새로운 컬러 옵션을 제공할 수 있는 차세대 페인트 공장을 갖춘 최초의 테슬라 공장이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머스크가 Deep Crimson이라고 명명했던 첫 번째 색은 스페이스X의 본사 테슬라 모델 S에서 발견된 바 있습니다. Crimson 색상은 보통 강렬하고 짙은 빨강과 파랑색을 섞어 푸르스름한 느낌의 약간의 보랏빛 느낌을 닮은 빨강을 crimson이라고 합니다. Crimson에 대해서 색상을 설명드리려고 기존의 Royal Crimson Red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것이 Royal Crimson Red고요. 이천십팔 년 포드 머스탱의 Royal Crimson Red가 이랬습니다. 햇빛을 받았을 때 이런 식이죠. 원래 오리지널 로드스터 같은 경우는 원래는 십삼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었고 모델 S까지도 색상의 선택폭이 다소 지금보다 넓었으나 현재로서는 본격적인 대량 생산을 위해서 몇 가지의 페인트 옵션으로 확 줄여서 뽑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테슬라가 중국에서 랩핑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팔월 중순부터 시작될 예정인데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선전, 수저우 등 일선 도시 혹은 일 점 오선 도시를 위주로 테슬라의 자체적인 랩핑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테슬라 웨이보 공식 계정을 통해서 전했습니다. 제삼자가 아닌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wrapping을 할 것이란 추측은 올해 사월에 일론머스크가 사이버 트럭을 어떤 패턴이나 어떤 컬러로도 포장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테슬라가 다른 차량으로서의 서비스를 확장하기 시작한 부분은 옵션 부분뿐만 아니라 약점이던 페인트 부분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하게 될 거란 전망이 많습니다. 비즈니스적으로도 보자면 모델 쓰리 같은 경우는 full wrap을 위해서는 약 사천 불, 약 사백팔십만 원 정도를 지불했어야 했고 모델 X 같은 경우는 오천 불, 약 육백만 원을 지불을 했어야 했던 만큼 대략 가격이 어느 정도일지는 알 수 없지만 비즈니스적으로 테슬라 입장에서도 나쁘지 않은 서비스일 거라고 예상합니다. 색상과 패턴을 통해서 자신의 개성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욕구이기 때문에 이전에도 custom shop을 통해서 wrapping은 해왔었습니다. 이에 랩핑 서비스를 중국에서 시작하여 미국과 유럽 같은 시장으로도 확장할 수가 있다면 구매자 입장에서는 고려할 수 있는 이점이 더 많아지므로 고객의 수요는 더 두터워질 거란 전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소식이죠. 팔월 육일자로 스타링크 위성의 열 번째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도 당연히 팔콘 나인은 랜딩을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오십칠 개의 위성을 실어 우주궤도로 보냈습니다. 스타링크 위성에 대한 부분은 영상과 함께 보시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스페이스X의 최고 운영 책임자이자 president인 그윈 쇼트웰은 지난번 스타링크 인터넷 서비스에 대해서 약 십사 번 혹은 십오 번째 발사 정도가 있었을 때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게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요. 대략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의 미션이 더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최소 coverage를 충족할 수 있는 점이 십사 번 혹은 십오 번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가베를린 소식, 중국의 부가 서비스 랩핑 소식, 스타링크 소식으로 이렇게 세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